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어, 오늘은 광주광역시 서구 농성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물건 시세를 조사해 보니 주변에 어, 실거래된 토지 가격대보다 어, 떨어져 가격적으로 상당히 괜찮아 소개를 해드리고요. 물론 최근 시세를 조금 더 확인해 봐야 하겠지만 현 최저가라면 괜찮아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어, 이 부분 뒤에 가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입지적으로 도보 십 분 거리에 신세계 백화점, 이마트, 아, 그리고 농성역이 위치해 있어 상권 및 교통 여건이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어, 오늘 물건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오 년 주택으로 어, 주변, 어, 구억 주택에 비해서 확실히, 어, 외관의 상태도 깔끔해 보입니다. 어, 또 하나 살펴볼 내용은요, 낙찰이 되었다가 불허가로 인해 다시 경매로 나온 물건이고요. 이 부분도 한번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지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 물건, 어, 이 층 단독주택이고요. 도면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보시면 여기가 현관 출입구고요. 어, 여기가 건물이 위치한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에 화단이, 예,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면 빨간색 부분은, 어, 제주에, 어, 차양시설이, 어, 설치되어 있는 곳을 표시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 층 도면도 살펴보겠습니다. 출입구에서, 어, 마당으로 들어오면 현관을 통해서, 어, 거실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아, 그 안쪽으로 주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양쪽에 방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안방은 거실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화장실은 공용욕실 하나가, 어, 위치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층 도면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이 층 역시 현관을 들어가면 앞쪽에 거실, 안쪽에는 주방, 그리고 양쪽에 일 층과 같이 양쪽에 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거실 옆쪽에 안방, 그리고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내외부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물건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경매 물건이고요. 아, 보시는 것 같이 외벽은, 어, 벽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주출입구로 되어 있습니다. 어, 현관 대문이 위치하고 있고요. 어, 위쪽에 파란색 차양 시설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 층에는 마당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주차장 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관은 이천십오 년식으로, 어, 주변에 있는, 어, 구옥 주택들과 비교될 정도로 눈에 띄는 건물로, 어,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일 층 내부의 모습이고요. 비교적 상태는, 어, 깔끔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주의 건물 뒤쪽에, 어, 조그마한 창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층의 모습이고요. 차양, 아, 비가림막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어, 광주 농성동에 위치한 이 층 단독주택 매, 어, 매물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 인근으로는 단독주택 밀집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아래쪽 보시면 농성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 십 분 거리에 농성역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어, 인근으로 광주 종합터미널과 신세계 백화점 그리고 이마트까지 어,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고요. 어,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 어, 이용하기에 편리해 보입니다. 어, 그리고 터미널이 있어서 어, 시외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대중교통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 같이 대류변도 가까이 인접하고 있어서 어, 도로 여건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 곳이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대로변에서 오늘 물건지 위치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반대편 도로에서도 이렇게 물건지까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물건 바로 앞에 도로 폭이 오 미터 정도 도로 폭으로 주차는 바로 앞에는 조금 불편해 보이고요. 이쪽 도로에 갓길 주차는 가능해 보입니다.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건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사천오백십사 번이고요. 소재지는 광주 광역시 서구 농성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 정보는 다가구 원룸이라고 나와 있지만 이 층 단독주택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토지가 육십이, 그리고 건물도 육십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감정가는 현재 사억 육천이백만 원이고요. 평당으로는 약 칠백사십육만 원의 금액으로 어, 되어 있고요. 최저가 칠십 퍼센트 삼억 이천삼백만 원은 평당으로는 약 오백이십만 원으로 어, 뒤에서 어, 주변에 있는 건물들과 토지, 어, 시세와 같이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입찰길은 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에 길이 잡혀 있고요. 어, 그리고 오늘 물건 이십사 년 삼월에 낙찰이 되었다가 불허가 된 후에 다시 나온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불허가 사유는 절차나 권리상의 문제가 없으면 잔금을 납부하게 되는데요. 어, 낙찰받은 사람이 무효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또는 어, 채무자가 매각 불허가를 신청하는 경우도 왕왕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매각 불허가 사유를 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총 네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첫 번째, 부동산이나 권리관계의 변동이나 문제가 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최고가 매수 내 요건이 미달할 때 직권으로 어, 불허가하게 되고요. 입찰에 불과한 사람들이 입찰했을 때 직권으로 불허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매각가나 일괄 매각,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변동사항이 발생했을 때 매각 불허가 사유가 발생되고요. 네 번째, 어, 절차상 문제나 그리고 감정평가에 하자가 포함됐을 때 매각 불허가 사유가 발생하게 됩니다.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아, 토지 보시면 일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음, 면적은 육십이 점 삼일 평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팔천팔백육십만 원으로 평당 약 사백육십만 원의 금액으로 나오게 되고요. 어, 건물 보시면 일 층이 이십오 평, 그리고 이 층이 이십사 평으로 된 단독주택입니다.
어, 이천십오 년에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어, 감정가는 일억 칠천이백만 원으로 평당 약 이백칠십칠만 원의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어, 주유시에도 살펴보겠습니다. 창고와 차량 등이 제시외로 포함이 되었고요. 감정가는 약 백이십삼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매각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두 명의 임차인이 등록되어 있고요. 이 층 임차인의 경우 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입니다. 어, 전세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고요. 전세보증금이 일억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임차인이 있고요. 현황 조사상으로 나와 있고요. 어, 전입이 이천이십일 년으로 어, 나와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소유권 보존이 되었고요. 십육 년 칠월 일일 날 설정한 일억 원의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십팔 년도에 일억 사천사백만 원의 근저당이 설정되었고요. 이 근저당에 의해서 임의 경매가 실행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 저희와 진행하실 분들은 상세히 좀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 주변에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어, 토지가 육십이 평이고요. 연면적이 오십 평, 이천십오 년식 이 층 주택입니다. 어, 현재 감정가가 사억 육천이백만 원으로 어, 감정가 기준 평당가는 약 칠백사십육만 원이고요. 어, 최저가 칠십 퍼센트의 삼억 이천삼백만 원 기준 평당가는 약 오백이십만 원에 어, 감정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근의 토지 실거래가를 보시면 어, 이 물건 십칠 년도에 거래가 되었고요. 토지 면적 오십사 평이 약 삼백삼십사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물건 보시면 십구 년도에 어, 삼십오 평입니다. 이 물건이 평당 약 사백만 원에 거래가 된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단독주택 어, 물건이고요. 어, 우리 물건이 최저가 기준 약 오백이십만 원대로 어, 토지 가격과도 어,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금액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건물 실거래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이십 년 이후에 실거래된 내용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물건 보시면 어, 이 물건 대지 면적이 사십구 평, 연면적이 이십육 평에 천구백칠십구 년식으로 건물값은 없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물건이 사백칠십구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 물건, 이 물건도 팔십이 년식입니다. 육십삼 평에 연면적이 사십구 평으로 이 물건도 건물의 가격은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이 물건이 사백사십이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도 보시면 이 물건은 팔십구 년식이고요. 대지가 육십삼 평, 연면적 오십 평에 육백팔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주변에 이십 년 이후에 아, 실거래된 단독주택 건물들을 보시면 구십 년 이전에 어, 지어진 건물로 어, 건물 가격은 큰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어, 토지 가격 정도의 금액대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물건은 이천십오 년에 신축한 건물입니다.
약, 어, 횟수로 한 십 년 정도, 어, 된 건물이고요. 어, 감정가 기준 평당가가 칠백사십육만 원으로, 어, 감정가로도 실제 거래될 수 있는 금액대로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최저가 오백이십만 원은 인근에 실거래된, 어, 주택들과 비교하여도 확실히, 어, 가격적 메리트는 있어 보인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 우리 물건 인근의 단독주택, 어, 매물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대지가 사십이 평, 연면적, 어, 이십팔 평에 천구백칠십오 년식, 어, 건물입니다. 이 물건이 현재 삼억 칠천만 원에 물건이 등록되어 있고요. 평당가는 약 팔백사십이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물건이 현재 감정가 기준, 어, 칠백사십육만 원, 그리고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기준 평당가는 오백이십만 원으로, 어, 충분히 가격적 메리트는 있어 보입니다. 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광주광역시 서구 농성동에 위치한, 어, 다가구 원룸은 아니고요. 어, 단독주택 물건입니다. 어, 입지적으로, 어, 인근에, 어, 백화점이나 이마트, 그리고, 어, 시외 버스터미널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요. 어, 지하철이나, 어, 대중교통, 어, 도로 여건도 상당히 좋은 입지에 위치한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현 최저가 삼억 이천삼백만 원 기준 평당가는 약 오백이십만 원으로 어, 주변에, 어, 실거래된 단독주택, 어, 가격과 비교를 해서도, 어, 확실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되고요. 어, 오늘 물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에 낙찰이 되었다가 불허가로 나온 물건입니다. 어, 건물도, 어, 이천십오 년식으로, 어, 주변에 있는 구옥들과도, 어, 비교가 될 만큼 충분히 상태가 좋아 보이는 물건이었고요. 적당한 금액으로 낙찰만 받는다면, 어, 좋은 낙찰 사례로, 어, 남지 않을까 생각되는 오늘 물건입니다. 오늘 물건에, 에, 관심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자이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 분석 그리고 경매 입찰, 어, 낙찰 후 명도까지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